우리는 누구나 밤에 다리에 쥐가 나서 잠에서 깨어난 경험을 한 적이 있다. 성인 중 최대 60%가 밤에 다리에 쥐를 경험했다고 한다. 쥐가 났다고 하는 증상의 정식 의학적 명칭은 국소성 근육경련이다. 국소성 근육경련은 급격한 근육 수축을 의미하고 주로 50대 60대 이후 자주 발생을 하며 종아리와 발에 주로 일어나지만 간혹 허벅지 뒤편에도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
다리에 쥐가 나는 원인 및 대처법. 1. 근육의 피로 누적. 갑작스러운 운동을 하거나 격렬한 운동, 무리한 활동 등으로 인한 근육의 피로로 인해 발생합니다. 이런 경우 잠자리에 들기 전에 햄스트링과 종아리 스트레칭을 하면 도움이 된다. 그리고 다리를 위로 드는 동작을 반복해서 혈액이 아래로 몰려있지 않도록 해야 한다. 만약 쥐가 났다면 다리를 조심스럽게 쥐가 난 다리를 쭉 펴준 뒤에 힘을 모두 빼줍니다. 이후 손으로 발가락 끝 부위를 잡고 몸쪽으로 잡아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발바닥과 종아리 근육이 늘어나면서 쥐가 풀리는데 도움이 됩니다. 2. 영양 및 수분 부족. 수분을 포함하여 칼륨, 칼슘, 마그네슘 등의 전해질이 부족한 경우에도 자다가 다리 쥐나는 이유가 됩니다. 먼저 수분은 전신의 근육에 영양분과 산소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체내 수분량이 부족하면 근육 기능이 저하되어 쥐가 날 수 있는 것입니다. 전해질의 한 종류인 마그네슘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작용에 관여합니다. 따라서 부족할 경우 초기에는 눈 주변 근육이 파르르 떨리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더 심해지면 다리 근육 경련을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탈수는 혈중 전해질 불균형을 촉진할 수 있는데 이 역시 경련 유발 요인이 될 수 있다. 낮 동안 더 많은 물을 마시며 땀을 흘리거나 운동을 했다면 더욱 그렇다. 입안이 건조하고 두통이 있고 피로하고 피부가 건조하다는 것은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았다는 징후이다. 수분 부족은 소변 색깔로 알 수 있다. 짙은 노란색에 더 가깝다면 물을 더 마셔야 한다. 식단에서 마그네슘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은 좋다. 콩, 견과류, 통곡물, 잎이 무성한 채소가 훌륭한 공급원이다. 한 소규모 연구는 비타민 B 보충제를 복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보충제가 아니라도 더 많은 생선, 통곡물, 채소를 먹는 것은 영양 공급에 도움이 된다. 3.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 매일 오랜 시간 서 있는 사람들은 앉아서 지내는 사람들보다 다리 경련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선 상태로 거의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과 물이 하체에 고이는 경향이 있다. 이는 근육과 힘줄의 수축뿐만 아니라 체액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고 이로 인해 경련이 생길 수 있다. 그리고 오랫동안 동일한 자세로 앉아있거나 서 있는 행동 또는 다리를 꼰 상태로 앉아있는 습관이 쥐가 나는 원인이 될 수 있다. 다리쥐 나기 전 예방법. 1. 다리쥐가 자주 난다면 평소 다리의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꽉 끼는 의류와 하이힐은 피하는 것이 좋고 비타민과 마그네슘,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잘 챙겨 먹는 것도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2. 운동 전에는 충분한 준비 운동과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중에는 근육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로 시작해서 운동량을 늘리도록 하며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예방으로 좋습니다. 운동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도록 합니다. 3. 틈틈이 발바닥을 잡는 발목 스트레칭을 해주면 유연성 증가 및 혈액순환을 도울 수 있는데요. 잠자기 전 누워서 두 팔과 다리를 들어 올린 뒤 덜덜 털어내는 동작을 하면 혈액순환뿐 아니라 다리 부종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4. 또한 족욕을 해주는 것도 혈액순환 개선과 다리에 쥐가 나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리에 쥐 났 때 대처법. 발에 다리쥐가 난 경우. 발에 다리쥐가 났을 때에는 앉은 자세에서 다리를 쭉 뻗어 발등을 몸쪽으로 향하게 해 발끝을 잡고 스트레칭을 합니다. 또는 똑바로 서서 발의 앞꿈치에 무게 중심을 두고 발 뒤꿈치 들고 내리기를 반복하고 경련이 사라지면 발을 가볍게 주물러줍니다. 장딴지에 쥐가 난 경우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무릎을 쭉 펴고 발을 올렸다 내리기를 반복하고 경련이 사라지면 근육을 주물러줍니다. 허벅지에 쥐가 난 경우 허벅지 뒤쪽에 쥐가 났다면 무릎을 쭉 펴면서 주물러주고 허벅지 앞쪽에 경련이 일어났다면 무릎을 구부려서 근육을 풀어주면 됩니다. 다리쥐 나는 원인 및 대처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어서면 감사하겠습니다.